청일전자 만세! 만세! 오만복 사장님! 만세! 만세! 오만복! 오만복! 오만복!
다 확인하셨죠? 최하위 업체는 주문 물량을 삭감해서 일 위한 업체에게 넘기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. 청일전자 오만복 사장님, 오 사장님.
예.
평가 점수에서 꼴찌하셨으니까 다음 분기 물량 십 퍼센트를 일 등한 성우실업 성사님한테 넘깁니다. 불만 없으시죠? 예. 평가 점수 왜 꼴찌 하셨는지 생각 좀 해보셨어요?
이게 잘 납득이 안 가서요.
아니 왜, 왜 납득이 안 되죠?
우리 티엠에서 사장님 공장에 동반 성장기금 사십억 투자해서 기계 설비 깔아드렸죠. 그럼 당연히 생산 수량 두 배로 늘어날 거고 인건비 절감될 거고. 그럼 원가가 줄어야죠. 원가가.
예? 예?
그렇죠.
원가 절감 돼야겠죠? 아시겠어요?
예. 노력하겠습니다.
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
예, 세 시까지만 선적을 맞춰주세요.
예, 세 시까지 가요. 축하드립니다.
예, 왕 차장님.
예, 오 사장님. 단가 말입니다. 이번에 칠 퍼센트만 내립시다.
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? 아, 어떻게 단가를 칠 퍼센트씩이나.
원가 절감 협조하기로 하셨잖아요. 우리도 힘드니까 같이 상생 좀 합시다.
이 새끼. 청소기가 뭐가 어떻게 됐다고? 대체 왜? 중국에서? 아니, 그 저기 확실해? 티엠이 중국업체에 손을 써서 우리 청소기를 못 받게 했다는 거야? 그래서 우리 청소기를 되돌려 보낸다고? 내가 내 힘으로 내 청소기 하겠다는데 저희들은 왜 지랄이야 지랄이.
그러니까 이번 일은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
리스크 없는 사업이 어딨어?
왜 감당도 못할 일을 벌려놓고 왜 나한테 앵벌이를 시키냐고! 왜!
뭐야 이 자식아! 너 말 다 했어 지금?
놔요! 나도 더 이상은 이 일 못해. 안 해! 끝까지 혼자 잘해보셔. 나도 더러워서 더 이상은 이 집 못해 먹겠으니까.
꺼져 이 새끼.